어떻다고요?
그러니까 맨 신발 벗고 걸으라고 하면 쩔뚝거릴 거예요.
네.
제가 아까 그랬으니까.
네.
근데 지금 하나도 안 아파요.
어디가 안 아프다고요?
무릎 수술한 데가 여기가 아- 엄청 아프거든요, 원래.
네. 네. 네.
그래서 어, 지금 완전 나 뛸 수 있을 것 같은데?
걸어보세요.
어, 안 아파. 그냥 나 진짜 막 걸어도 될 것 같은데. 안 아파 하나도.
그래, 그렇게 안 굽어지는데?
그러니까. 어, 나 뛸 수 있을 것 같아. 어디로 가요?
아, 네네.
어? 뭐라고 엄마?
조금 절기는 전다.
그래, 절긴 저는데 힘이 들어가, 발이.
훨씬 낫네.
그래, 빨리, 엄청 빨리 걷는 거.
응.
저 이거 한번 벗고 해도 돼요?
이제 신발을 한번 제가 한번 바꿔볼게요. 이건 좀 견고한 신발입니다. 견고하다고 해서 엄청 스트레스 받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, 아마.
예?
네.
이거 신었을 때 느낌이 지탱해주지 않고, 그, 뭐라 해야 되지? 절, 그, 여기 뭐라 하죠? 저, 절막염? 그거가 너무 아파갖고, 네. 항상 자고 일어났을 때 제대로 못 걸어가지고 항상 기둥을 기대어서 걸을 수만 있게 되었다가, 이제 한 점심 정도 돼야지 이제 그제서야 이제 제 발로 이제 걸을 수 있었는데, 어, 이거 신발 하고 나서 좀 다리에도 잘 지탱되고, 그 아까 족저근막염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도 잘 잡아줘서 걷는데 훨씬 편하고, 지금 제가 무릎 수술한 지 이제 한 달 됐고, 무릎 수술을 인대를 제거를 하고 인대를 또 잘라내고 정리도 한 그런 수술을 했는데, 뭐 지금 기존에 있던 신발 신었을 때랑 지금 한 신발이랑 확실히 바닥에서 접지되는 것도 그렇고 걷기가 훨씬 편하고, 아 이거 전에 신발 신었을 때는 어, 뛰어다닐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들었는데, 이거 하고 난 신발은 아 이거 뛰어도 되겠다, 충분히 할 수 있겠다라는 좀 희망이 생긴 것 같아서 되게 제가 느꼈던 신발로서는 어, 좀 많이 만족도가 높은 신발인 것 같아요.